트리케라톱스는 어디에서 살았을까요? A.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세요.
습지대, B. 우림, C. 사막.
B 습지대?
아니,
그럼?
엄마, A가 습지대야.
응? 아, A 습지대. B가 뭐였지?
어?
B가 뭐였지?
B.
응.
우림,
우림.
C는 사막. 어, 맞아!
음.
A.
<laughs> 대박.
습지대야?
엄마 지금 한 번도 틀린 적 없어. 그치?
응.
이제 이 번. 트리케라톱스는
엄마, 엄마, 나 태블릿으로 영상 찍을게. 엄마 올려줄 수 있어?
코뿔소보다 몇 배나 더 컸을까요? 두 배? 네 배? 아니면 여섯 배?
두 배?
어!
진짜?
헐!
세, 삼. 트리케라톱스가 물면 뜯을 수 없는 가장 단단한 물건이 있을까요? A. 나뭇잎, B. 줄, 나무줄기, C.
엥?
바위.
바위, 바위.
C? B 나무줄기.
어!
진짜?
아, 나 C라고 생각했는데? 왜 C라고 생각했지? 나무줄기?
다음 트리케라톱스의 이빨은 몇 개나 됐을, 몇 개였을까요?
나무줄기가 단단해?
A. 팔십 개, B. 백팔십 개, C. 백천 개, 백, 어, 백팔십 천 개, 백팔십 천
아, 백, 뭐?
A?
개. 어?
A?
잠깐만, 이거 몇 개야? C.
C? 어디 있는데? C가?
C. 트리케.
어디 보자. 아, 팔천 개.
팔천 개.
어, 팔십 개, 팔백 개, 팔천 개. 어, 팔십 개?
잠깐만.
팔천 개. 아, 팔천 개는 아닌 것 같아. 팔백 개, 팔백 개, 팔백 개, 팔백 개!
틀렸다! 어.
예!
팔백 개라고?
어, 엄마 틀렸어.
우와.
진짜 바보야.
나 이, 맞췄다. 나도 같이 맞출 거야.
이제 오 번.
뭐가? 제대로 내라.
트리케라톱스는 목에 풀리를 담을 줄 어떤 두 가지 목적을 위해 사용할까요? A.
친척의 눈에 햇빛에, 햇빛을 반사하기.
아니야.
D. 체온을 조절하기. C. 짝의 마음을 얻기.
B.
B가, B가 뭐였지?
B.
응.
체온을 조절하기.
체온 조절하기. 어, 엄마도 B. 맞아? 틀려?
B 아님 C.
B!
예!
예!
이제 육 번. 트리케라톱스의 눈에 트리케라톱스의 눈 위에 뿔을 어, 무엇만큼 길었을까요? A. 볼링핀.
응?
D. 골프채.
<laughs>
C. 서프보드.
서핑보드?
아, 서프보드.
서프보드. 야, 일 번, 일 번이 뭐였어?
음,
일 번. 볼링핀.
엄마, 볼링핀이 뭐야, 볼링핀?
볼링 공 말고 골, 볼링 공으로 쳐서 넘어뜨리는 게 볼링 핀이야.
난 알지롱!
B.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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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가 뭐였어, 근데?
B. 골프채.
그럼 진짜 길었네, 그러면? 그치?
골프채?
골프채 진짜 길잖아.
내 키보단 작은데.
어. 아까 육 번 했지?
음.
이제 삼. 아니, 칠. 트리케라톱스는 어느 만큼 무거웠을까요?
아, 이거 알지, 이거 알지.
A. 자동차.
이거 알지.
D. 트럭.
이거 아니지.
C. 탱크.
예? <laughs> 아, 이거, 이거 뭐라고?
A가 뭐라고?
A?
자동차.
어, 자동차, 트럭, 탱크?
응.
시- 아, 아, B.
탱크.
트럭.
어!
뭐야?
맞아.
트럭?
응.
탱크?
어. 어. <laughs>
<laughs> 트럭이야, 탱크야?
트럭이야.
트럭이야. 트럭이 맞대.
트럭이야. 엄마, 근데 왜?
수컷 트리케라톱스는 암컷을 두고 싸울 때 뿔을 서로 있었을까요? 진실일까요? 거짓, 거짓일까요?
뭐라고? 다시 한번.
아, 진짜!
<laughs> 다시 한번.
트리, 아니, 수컷 트리케라톱스는 암컷을 두고 싸울 때 뿔을 서로 얻었어요. 진실일까요? 거짓일까요?
진실.
오! 팔공, 팔, 팔 번까지 다 맞췄네, 엄마.
오, 엄마 잘했지?
아니?
스테고사우루스.